안녕하세요. 윤재진입니다. 오늘은 양양에 왔습니다. 양양 겨울바다인데요. 12월의 바다입니다. 지금 물때가 좀 빠지는 건가 약간 들어가는 건가 좀 자세히 봐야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갈매기들이 아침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갈매기들이 뒤에 쭉 앉아 있고요. 그 다음에 항구, 빨간 항구, 등대죠. 빨간 등대 뒤에 여기 하얀색 등대. 저 등대 앞에는 사람들이 몇 사람 지금 나와 있네요. 네, 오늘은 다른 촬영보다 좀 이렇게 스틸, 망원에 물려 스틸샷은 그냥 들고 찍는 스냅샷이죠. 스틸샷을 좀 찍고요. 그 다음에 광각으로 장노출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해가 강해서 ND 1000하고 SGND나 medium GND 둘 중에 하나를 좀 사용을 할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이 상태에서 지금 오늘 지금 같이 일행 한 분이 안 오셔갖고 제가 지금 일단은 SGND를 좀 사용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좀 잔잔한 바다에 어떤 좀 평화로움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뒤에 배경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남애항 보이시죠? 앞에 갈매기들이 저 잔잔하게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봐서는 매일 보는 소소한 그런 거지만 좀 느낌이 좀 아침을 기다리는 어떤 조나단 시걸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하얀색 등대 앞에서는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는 요 앞에 저 항구 앞에서 신등대 앞에서 지금 이 왼쪽에 빨간 등대와 전면에 보이는 요 해가 보이시죠? 네, 지금 일출이 지금 여기까지 떠올랐습니다. 요 상황을 같이 한번 좀 담아보려고 하고요. 지금 저 멀리 보이시면은 좀 보여드릴까요? 네, 색깔이 확대하니까 이제 조금 이제 잔잔하게 나타나시죠? 이게 지금 저쪽 상태에서 조리개를 좀 조이고 좀 잡으면은 짙은 골드 컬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잔잔하게 물이 흐르는 그런 느낌도 좀 저기 잡기가 좀 쉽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제 갈매기들이 조금씩 지금 날아오르거든요. 날아오를 때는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왜 기다려야 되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날아드는 샷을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안고 있는 갈매기도 있고요. 이 해를 등지고 해를 바라보는 거죠. 바라보고 이거 찍을 때 어떤 그 황금 골드 칼라의 골드시에 거기에 날아가는 어떤 그 갈매기 잡으려고 할 때는 좀 많이 기다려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잔잔하게 흐르죠. 이게 반사가 상당히 강한데요. 일단 조리개를 좀 많이 조이기는 하는데 조리개를 너무 조이게 되면은 짙은 색깔이 마젠타 색깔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조이는 건 저는 조금 좀 고려를 하셨으면, 물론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어느 제조사의 카메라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조금 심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캐논 유저고요. 앞으로도 캐논 유저, 그리고 제가 또 중형 카메라 같은 경우는 하셀블라드를 좋아해서 하셀블라드의 어떤 칼라를 좀 제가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16비트고요. 그래서 이제 필름 카메라 지금 핫살 거 쓰고 있고 하지만 또 지금 일반 35mm에서는 저는 캐논 게 저한테는 잘 맞습니다. 자, 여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앞에 지금 물이 조금 흘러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물때가 빠지는 물때가 아니라 좀 들어오는 물때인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물이 지금 잠깐 조금씩 조금씩 차서 지금 물결이 지금 파동이 치고 있는데요. 우리 갈매기 친구들도 점점 점점 이제 아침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진 찍기 좋으시겠죠? 네, 이런 움직임을 사진인데 똑같은 사진을 어떤 인증샷 찍듯이 툭툭 찍어 가지고, 아, 여기 바다예요. 누가 보든지 다 바다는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거를 우리가 좀 잡아야 되는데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보여지고 반영을 되느냐 하는 거는 물론 이제 카메라를 갖고 있는 우리들의 어떤 몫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장르를 내가 만들어서 이거를 표현을 할 것이냐. 여기에서 갈매기를 찍지만 이거에 대한 움직임이나 윈드라고 우리가 해갖고 윈드 갈매기와 날개짓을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어떤 식으로 이거를 테마를 만들어서 가느냐에 따라서 사진은 천차만별 차이가 있습니다. 표현의 차이도 있고 보여지는 차이, 여러 가지 시각이 있지만, 오늘은 일단은 장노출을 좀 이제 촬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세팅을 좀 했고요. 한 광각 촬영으로 그냥 일반 한 30초 정도 놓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아직은 갈매기가 이렇게 날아오르지는 않고요. 왔다 갔다 하네요. 그리고 네, 여기 남애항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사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니시 필터 ND1000하고 그 다음에 SGND 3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각대는 엑소스카이 대형 삼각대입니다. 하중 60kg를 받죠 지지해주는 시리우스, 엑소 시리우스 404C, EX404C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삼각대는 거의 흔들림이 없다고 말씀드릴 정도로 좀 든든하게 신뢰를 주는 삼각대입니다. 네, 앞에 촬영을 좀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저 옆으로 이동을 해서 추가 촬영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앞에 갈매기가 좀 보이는데 좀 보여드릴까요? 네, 이 갈매기들이 좀 날아오를 때 조금씩밖에 좀 날씨가 좀 차요. 바람이 지금 바닷바람이 지금 상당히 차서 겨울바다라서 좀 조금만 있어도 정말 그 옷깃이 서미는 게 아니고 목이 쏙 들어갈 정도로 자라목이 될 정도로 진짜 좀 이게 찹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앞에 그 갈매기가 떠오르고 저 지금 갯바위에 앉아있는 저런 샷들을 날개짓을 할 때 이 역광으로 사진을 몇 장 찍어 보겠습니다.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각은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그 어떤 구름층이 있지는 않죠. 그래서 잔잔한 느낌, 이럴 때는 좀 더 다크하게 놓고 조리개를 약간 조여주면은 더 뭐랄까 이제 바다색이 더 에메랄드 같이 더 푸르게 진하고 좀 선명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진들을 조금 화각을 달리해서 이렇게 좀 찍어 보겠습니다. 네, 흰색 하얀색 등대 요 앞으로 좀 옮겼습니다. 이쪽에서는 앞에 보이시다시피 남애항 빨간 등대를 앞에다 놓고 찍기는 조금 편하죠. <laughs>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옮긴 거는 이제 다른 거보다도 보시다시피 지금 앞에 일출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앞에 저기 갯바위가 하나 있죠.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갈매기가 있죠. 반질반질하면서 여기 윤슬이 엄청나게 지금 장관입니다. 사실 이런 거 눈에 보이는 거랑 렌즈로 잡는 거랑의 어떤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망원으로 당겨서 좀 많이 촬영하면 좋고요. 그리고 새가 날아오를 때 어떤 이런 느낌들은 조리개를 F13 정도, 지금 상당히 밝기 때문에, 이게 보시다시피 밝기 때문에 그 정도 줄여 주셔야 제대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보시면은 새가 막 날아서 다니죠, 이제는. 네, 이런 느낌을 좀 잡아야 되는데, 이게 좀, 야, 이거는 진짜 좋습니다. 새가 계속 지금 갈매기가 날아다니는데 이런 느낌들 좀 더 잡아보면 좋은데, 생각보다 폼을 딱 자세를 잡고 기다리려면 얘네가 안 오죠, 그쪽으로. <laughs> 그래서 기다리면 어떤 미학? 네, 사실 어떤 갈매기가 날아오르는 이런 윤슬의 어떤 그 아침에 일출한 후에 이렇게 그런 느낌들을 같이 한번 담는다는 것이 생각보다 보기는 쉬워도 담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지금 12월에 겨울바다는 손이 지금 많이 시립니다.
지금 요쪽에 지금 제가 남애항 요 항구 등대를 놓고 좀 촬영을 좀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장노출을 하고, 그다음에 스냅은 지금 제가 망원을 물려서 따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반질반질한 게 참 느낌이 좋습니다. 저도 여기를 길 조금 더 잡아보고 갈매기가 날아가는 그 텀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포인트가 생각보다 좀 쉽진 않네요. 이쪽은 사실 저쪽 안쪽은 좀 더 쉬운데 오늘 해 어떤 일출각이 제 마음대로 조절되는 게 아니죠. <laughs> 지금 겨울은 요 각도에서 떠오르거든요. 네, 그러면은 몇 가지 더 촬영을 더 해보고 그리고 안에 저쪽으로 또 이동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좀 벌써 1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 좀 많이 춥네요. 지금 이제 겨울바다라서, 사실 겨울 이렇게 보면 겨울바다라는 게 눈이 막 내리고 그래야 되는데 이 동해에 눈이 내릴 거는 좀 쉽지 않죠. 내렸다가도 금방 녹고요. 그리고 또 내리면은 여긴 또 폭설이 내리기 때문에 또 여기 어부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시죠. 자, 오늘은 일단은 전체적인 거 조금만 위치만 보시다시피 뒤에 방파제가 좀 길게 돼 있죠. 이 방파제 저기 들어온 초입서부터 제가 한 4군데 옮겨가면서 사진을 좀 찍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는 이제 마지막 촬영 포인트 다른 건 아니고 저 위에 빨간 등대를 놓고 이 오른쪽에 여기 좀 태양 해를 놓고 이렇게 좀 이렇게요. 촬영을 지금 계속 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조리개를 조금 많이 조였어요. F16에서 시작해서 F22까지 좀 골고루 놨습니다. 사실 F18 이상 넘어가면 제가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데 가끔씩은 저 사용하는 편이 뭐냐면 사실 어떤 기계적인 그런 문제가 좀 있죠. 그런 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은 요령이 좀 생겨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그래도 최대한 좀 극복을 해서 색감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지금 제가 아까 여기 지금 갈매기가 지금 윤슬, 저기 윤슬 앞으로 날아오르는 걸 좀 찍긴 찍었는데 저도 갑자기 찍어가지고 조금 마음에 좀 덜 들어요. 네, 좀 덜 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사진을 몇 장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2012년 12월인데요. 이게 겨울바다에 와서 이렇게 좀 그 시간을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요새는 뭐 다들 힘드신 그런 상황이고 저 또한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삶의 힐링이라는 게 하루의 모티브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요. 행복한 하루, 행복한 사진 생활 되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에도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